자, 카락스의 세 번째 위신, 천상의 태양입니다. 자, 궤도 폭격과 태양의 창의 에너지 비용이 40% 감소하고, 태양의 창과 정화광선의 에너지 비용이 50%, 재사용 대기시간이 50% 감소합니다. 대신에 시간 증폭, 시간의 파도, 시간장을 사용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탐사정도 느리게 나오고 업그레이드도 느리게 되고 유닛도 느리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패널 최대한 어느 정도까지 잘 다룰 수 있을지가 정말 관건이어가지고, 여기서는 뭐 어차피 시간 증폭 못 쓰면은 당연히 솔직히 쓸 수 있었어도 이거는 에너지 몰빵 해줘야 돼요. 아둔의 창으로 이득을 많이 봐야 하는 위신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시간의 파도 못 쓰죠? 재구축 광선. 이게 애매하네. 첫 번째 거는 자유롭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유닛 해도 되고, 뭐, 포탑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위신 때 포탑 할 때 솔풀 해가지고, 적진 안쪽까지 파고드는 플레이를 못했으니까, 이번에 포탑, 이제 동맹이 있으니까 포탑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거기다가 포탑 플러스 이제 강화된 패널로 지원, 요런 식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 찍었지? 오케이. <clears throat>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상대방은 저그가 아니고요. 자, 궤도 폭격의 마나가 3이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 참을 수 있습니까? 생더블 못 참지. 이건 바로 생더블 가야 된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아, 좋았어. 멀티바이 깼는데 에너지가 30이나 남았어요. 아, 이런. 근데 시간 증폭이랑 시간장이 없어가지고 탐사정이 느리게 나오니까, 아, 돈이 빨리 안 모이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아, 마나가 너무 남는걸? 저희 가서 태양의 창 한번 긁어주고 와야겠다. 아, 인구수 막힘. 아, 근데, 나 시간증폭 위신 선택해서 시간증폭 없으니까 니가 나 시간증폭 좀 줘 하는 건 너무, 진짜 너무 나쁜 놈 같아. 아, 좋아요. 이득 쏠쏠합니다. 에이미.
거신 개사기. 괜찮아. 이 정도면 시작부터 이득 괜찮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시간 증폭 없으니까 되게, 진짜 되게 뭐가 없다. 연결체 너무 심심하네요. <laughs> 뭔가 되게 뉴비가 된 듯한 느낌을 받아요, 지금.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뉴비가 시간 증폭을 잘 안 쓰거든요.
공격에 대비해야 함.
어쨌든 매번 플레이할 때마다 굉장히 새로운 느낌을 받습니다. 공세 뭐였지? 아이어의 선봉대? 좀 빡센데? 그렇죠. 안 쓰는 게 아니라 못 쓰는 거기는 한데. 오케이. 멀티 바위까지 편안하게 확보. 나도 모르게 시간 증폭 키 눌렀어. 시간 증폭이 없다. 체감이 좀 커요? 시간 증폭이 없는 게. 원래 이거 딱 업그레이드 누른 다음에 시간 증폭 바로 빡 줘야 되는데. 위신이 업적이 있나요? 위신 업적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리오 리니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신 업적 못 봤는데? 아니 뭐 본섭에 추가될 수는 있죠. 인공제어소도 시간이 좀 못 썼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근데 넣을 만한 업적이 있나요? 그냥 뭐 레벨 업적 정도? 생각나는 건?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위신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좀 특정 플레이를 아예 강요를 시키는 거다 보니까 원래 업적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레이너로 동맹 유닛 뭐 체력 어느 정도 치료해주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자체가 플레이를 강요하는 건데 위신도 똑같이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굳이 업적이 아니라도. 그래가지고 뭐 그냥 뭐 벽촌 사령관 15레벨 달성 뭐 요 정도 업적은 나올지 몰라도 뭔가 특정 플레이를 강요하는 업적은 나오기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뭔가 시간 증폭이 없으니까 되게 그냥 신경 쓸 게 좀 적어져서 좋으면서도 약간 좀 답답하기도 하고 뭔가 좀 약간 뭔가 좀 심심하네요. <laughs> 뭐 되게 허전해. 기지가 굉장히 평화롭습니다. 막 시간 증폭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지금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미네랄을 일꾼 꽉꽉 안 채우는 게 효율이 좋나요?
분단은 막을 수 없음.
아, 이게 협동전이 약간 좀 쓰레기 게임인 게 미네랄 배치가 좀 쓰레기여가지고,
벗어날 수 없음. 재생 능력 공유 중. 치유 진행 중.
원래 ladder에서는 광물 하나당 이제 미네랄 광물 하나당 일꾼 2기씩 채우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광물 10기를 기준으로 광물이 10덩어리 있다고 하면 일꾼 20기 채워넣으면 딱 되는데, 협동전은 광물 배치가 조금 이상해가지고 효율이 ladder랑 살짝 달라요.
기지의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어떤 거는 이제 3기 필요한 광물도 있고 2기 필요한 광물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저는 덜 채우는 편입니다. 어쨌든 여기에 적힌 숫자대로 꽉 채워 넣으면 노는 일꾼이 발생하기는 해요. 저는 그냥 대충 한 16개에서 18기, 여기는 10개에서 12기 정도 채웁니다. 근데 요즘은 사령관들이 다들 버프도 많이 받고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유닛으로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인구수 200을 채우는 속도가 조금 빨라졌어요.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이라도 전투 유닛을 하나라도 더 끼워주고 싶어서 16기, 10기로 이렇게 씁니다, 저는. 아니면은 그냥 뭐 일꾼 꽉꽉 채워서 쓰다가 어느 정도 유닛이 차면은 유닛을 죽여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아, 일꾼을 죽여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너무 너무 인생이 쓰레기 같아서
적병력 접근 중.
제 일꾼은 소중하니까요.
방어 필요함.
그러니까 패널술 각이 잘 안 나와요. 이거 아바투르가 있으면은 이 게임이 이렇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유닛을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아바투르 적성둥지 파밍할 때 동맹이 유닛 건드린 거 저 되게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내가 아바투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동맹이 아바투르가 있으면 그렇게 돼요. 아, 내가 지금 이거 잡으면 아바투르가 싫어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정화광선 쿨타임은 180초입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시간의 파도는 잠겨있고, 태양의 창은 쿨타임 돌면은 한번 몇 초인지 확인해 보도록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방어 성공적.
할게요. 일단 에너지는 30이고요.
적 다가오는 중.
대타임 대기시간 60초.
군락지 방어해야 함.
뭐 원래 이거 저거 2분이나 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정화광선은 180초, 궤도 폭격은 쿨타임 없이 마나 3이고요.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그리고 또 뭐였지? 그냥 이게 다군. 별거 없네요.
아! 시간 그게 없어. 시간 증폭이 없어. 아! 아, 좀! 아! 아! 상당히 불편했어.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노공을 올려서 옵저버 찍고 observer로 시야 밝히면서 패널로 좀 이득 보는 플레이를 한번 해봅시다.
치료 진행 중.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도망 무의미함.
아, 전 근데 진짜 동맹 아바투르 있으면은 아바투르가 괴수 6마리 만들 때까지는 엔간하면 유닛 꼭 필요한 거 아니면 잘 안 건드려요. 아, 저건 지금 딱 사이즈 보니까 아바투르가 지금 못 잡겠다 싶은 건 정도만 도와주고 거의 그냥 아바투르 혼자 하게 냅둬요. 그리고 이제 괴수 6마리 다 모으면은 그때부터 이제는 제가 초반에 못 잡았던 거만큼 맵을 다 쓸고 다닙니다. 아, 너 많이 잡았지? 나도 이제 잡는다.
감지 사용해야 함.
아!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무제한이라고요? 아, 무제한은 좀 노양심인데? 그러네? 브루탈이 4마리네요? 저거 사실상 6마리로 쳐줘야 돼요. 저거 생체물질 200개짜리잖아. 맞아, 아니야? 아! 건물들의 시간 증폭이 안 들어가니까 되게 진짜 너무 허전한데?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뭐랄까, 뭔가 내가 하는 법을 모르는 건가? 솔직히 메리트를 잘 모르겠어요. 뭔가 패널로 뭐 어마어마하게 이득을 보고 있다는 느낌은 아닌데? <laughs> 야, 내가 더 사거리 길지롱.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뭔가 포탑을 근데 유닛 플레이를 한들 달라질까요? 유닛도 똑같지 않나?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일단은 지금 태양 재련소 연구는 제가 전부 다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패널만으로 모든 걸 할 수는 없어요. 어쨌든 패널도 이제 마나를 다 쓰거나 전부 다 쿨타임이면은 현자 타임이 생기기 때문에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잘 지켜낸 것 같군요.
어쨌든 결국 패널은 보조의 역할인데, 뭐야, 너 어디서 보고 때리냐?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아, 광자포 있구나 저게.
탈출 실패. 한심한 계획이었음.
어! 와, 불사조 무빙. 지금 태양 에너지 효율이 지금 3단계 하고 있고 지금 2단계까지 올렸는데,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2단계 올린 것 치고는 전 솔직히 마나가 정말 썩어 넘치지 않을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생각했는데 당연히 보시다시피 그렇진 않아요.
동맹 교전 중입니다.
뭔가 태양의 창을 긁는 게 낫나?
동맹 교전 중입니다.
태양의 창을 쿨마다 써야 된다고요? 오케이.
동맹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They're going after your pylon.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돈은 쓸데없이 엄청 남네.
정화광선도 그냥 쿨타임마다 좀 제깍제깍 써주도록 할게요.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느낌의 위신들은 다른 사령관들도 가지고 있긴 했어요. 약간 좀 뭔가 확 체감이 오지는 않는, 약간 좀 low risk low return 그런 패널들, 그런 위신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다른 사령관들도 몇 명 갖고 있기는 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뭔가 좀 느낌이 심심한데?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근데 태양의 창 쿨 타임 계속 체크하면서 태양의 창 쿨 타임마다 써보니까 확실히 좀 뭔가 계속 많이 나온다는 느낌은 나네요. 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버텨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좀 공허균열 같은 거에서는 진짜 효과가 클 것 같네요. 오. 아우, 태양효율 3단계 연구 딱 하고 나니까 갑자기 마나 빡 오르네. 근데 갑자기 마나가 주체가 안 되네. 아니면 잡을 게 없어서 그런가?
아몬이 차원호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오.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오.
아몬에겐 이제 남은 왕복선이 없습니다.
끝났어.
더 이상 병력을 보강하지 못할 겁니다.
근데 재련 수업이 뭐 시간 증폭이 없어서 테크가 늦기는 한데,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태양 재련소를 일단 올리고 시작을 해야 되나? 궤도 폭격 스턴이랑 태양의 창 불장판 남는 거를 좀 나중에 해야 되나? 이거는 좀 빌드 업그레이드 순서라던가 빌드 연구가 조금 필요해 보이기도 해요. 일단은 능력 자체는 그건 무난무난하게 괜찮습니다. 네.